안녕하세요. 저는 유엔젤의 더빙생활입니다. 제가 이렇게 공지를 올리는 이유는 제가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어 유튜브를 잠시 치게 되었거든요. 그리고 그 새로운 도전은 CJ11기 전속성우 공채 도전이에요. 네, 제 꿈은 성우잖아요. 그래서 공채 준비하느라 꽤 바쁘네요. 열심히 대본 보고 감정 공부도 틈틈이 하고 있고요. 아직은 부족하지만 제 꿈을 위해서 도전해보고 경험을 쌓고 싶어서 해보려고요. 그래서 6일 정도 영상이 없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막상 성우 공채라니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무섭기도 하고 아직은 확신도 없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마 6일이 길지도 몰라요. 그렇지만 다들 기다려주실 거죠? 그럼 전 돌아오는 날 이번 11기 전속성우 공채 연기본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동안 코로나 조심 몸 건강하시길 바래요. 최선을 다해서 공채 도전하고 씩씩하게 다시 만나요. 우리 그럼 그날에 만나요. 안녕!